자, 이 돌아가신 분들의 무덤이죠. 예, 무덤인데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예. 뭐가 그랬을까요? 여기 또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뚝을 망가뜨려 놨죠. 여기 위에 또 다시 한번 볼게요. 아이고, 이 봉분 한번 보세요. 이 봉분 한번 보세요. 봉분이 멧돼지가 다 밀어버리고 조금 남았죠. 자, 이런 모습을 보는 후손들 마음이 어떨까요? 예, 한숨 나오죠. 예, 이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게 그 산속에서 벌어지는 멧돼지의 소행입니다. 야, 이거 참 제가 봐도 물론 뭐 여러 번 여러 번 보기도 하지만은, 자, 이 엄청난 봉분의 모습을 보니까 아이고, 멧돼지 대단한 힘을 가졌죠. 자, 이거 복구하려고 그래도 예, 상당히 힘들겠네요. 예, 산소 주변 다 파헤쳐 놨잖아요. 이게 멧돼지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터 겸 이 흙이 또 그래요. 흙이 놀기 좋은 흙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황토 흙은 해놓으면은 이런 폐단이 생깁니다. 황토 흙. 예. 멧돼지는 지금 천적이 없잖아요. 이렇다 보니까 이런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뭐 그러냐. 여기도 예, 산소 주변입니다. 주변도 다 까놓죠. 이러니까 요즘은 산소 주변에 울타리 망을 다 치죠. 망. 예, 망을 쳐야만이, 예, 보다시피 산속입니다. 산속인데 산자락 밑이잖아요. 산자락 밑에. 예, 그래도 양지 바른 곳에 모셨는데 멧돼지라는 놈의 소행으로 인해 가지고 아주 흉하게 만들어 놨네요. 예.
자, 그래서 돼지가 불쌍타고 생각하신 분들을 혹시 보시면은 불쌍한 게 아니고, 민폐를 끼치는 아주 흉측한 범죄 행위를 하는 야생짐승이죠. 그렇게 알아주시고, 수렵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뭐 돼지 고기를 먹고자 그런 목적이 아닙니다. 피해를 줄이기 위한 목적이죠. 일단 피해 현장 잘 보셨죠? 예.